Merry Christmas 우리 새힘 청년부 여러분, 또 우리 리- 리더 여러분, 아, 이제 성탄절이 바로 내일로 다가왔습니다. 오늘 아홉 번째 아, Daily Message 본문은 누가복음 이 장 십일 절 말씀이고요. 오늘 다윗의 동네에 너희를 위하여 구주가 나셨으니 곧 그리스도 주시니라. 본문의 말씀을 가지고 뭣이 중헌디 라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제 아기 예수님이 탄생하신 성탄절이 이제 하루 남았어요. 근데 만나는 사람들마다 뭐 Merry Christmas 하지만 또 뒤에 따라오는 말이 뭐냐면 아, 크리스마스 분위기가 나지 않는다는 거야. 영 분위기가 나지 않고 크리스마스 같지 않다는 말을 이게 종종 하곤 합니다. 또 특별히 매스컴에서도 아, 이번 성탄절은 아마 좀 썰렁한 성탄절이 될 거라고, 외로운 성탄절이 될 거라고 이렇게 얘기를 해요. 근데 그 이유가 뭐냐? 다른 게 아니고 성탄의 의미를 외부적인 요소에서 찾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다양한 모임들이 있어야 되고, 그리고 뭐 다양한 화려한 조명에 또 풍성한 음, 음식들, 그리고 뭐 선물을 주고받는 등 이런 뭔가 이렇게 좀 화려한 것들이 있어야 되는데 이게 없으니까 이런 축제 같은 분위기를 내지 못하니까 마치 크리스마스가 아주 외로운, 좀 썰렁한 그런 크리스마스가 되었다고 얘기를 하는 것이죠. 그래서 크리스마스 하면 요즘은 많은 사람들이 뭔가 이벤트가 있는 날, 축제 같은 날, 그리고 뭔가 선물을 주고받고 연인들과 함께 그렇게 데이트를 하는, 그래서 연인이 없으면 뭔가 크리스마스가 되면 괜히 옆구리가 썰렁해서 더 외로워지는, 또 비참하게 <laughs> 느껴지는 그런 아, 뭔가 축제의 날로 이 이미지가 많이 바뀐 것 같아요. 아, 이맘때가 되면 저는 예전에 그 성탄 전야 때 이 문학의 밤을 하잖아요. 거기서 했던 크리스마스 죽이라는, 죽이기라는 그런 성극이 생각이 납니다. 그 대충 내용이 이래요. 이 아기 예수님이 오신 이 성탄절을 대비해서 이 사탄들이 전략회의를, 비상대책회의를 하기 시작합니다. 이 예수님이 오시고 성탄절을 성도들이 기념하기 시작하면 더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믿게 될 텐데 이걸 어떻게 막을 거냐 이거예요. 그래서 사단들이 지혜를 짜낸 게 크리스마스를 엉망으로 만들자 이거예요. 그래서 성탄절날 자연재해를 일으키고, 그리고 폭력 사태를 일으키며, 그리고 전쟁을 일으킴으로 말미암아 피바다로 만드는, 그래서 크리스마스를 완전히 엉망으로 만들어 버리자는 그런 의견을 냈어요. 이렇게 중론이 모아지고 마지막 결정하기 전에 대부격인 사단에게 한번 물어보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중론이 모아졌는데 어떻게 생각하시냐. 그러자 이 대북경인 사탄이 이렇게 얘기를 해요. 나는 여러분들의 생각과 다릅니다. 나는 오히려 크리스마스를 오히려 인간의 축제의 날로 만들겠다는 거야. 그러자 막 무슨 소리라는 거냐고 난리를 치죠. 근데 이에 아랑곳하지 않고 대북경인 사탄이 계속해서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나는 오히려 크리스마스를 휴일로 정하고 그리고 오히려 더 화려하게 만들어서 크리스마스를 예수의 탄생일이 아닌 오히려 축제의 날로, 오히려 휴일로 만들어버리겠다는 거예요. 그래서 파티와 또 낭만적인 밤을 만들어서 사람들로 하여금 더 많은 죄를, 예수를 잊어버리고 오히려 더 많은 죄를 짓도록 만들어버리겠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게 단순히 연극이지만 우리에게 주는 시사점이 참 크다고 생각이 됩니다. 어쩌면 우리, 우리도 이 대부사탄의 이 계략에 우리도 조금씩 조금씩 물들어가고 있진 않는지 다시 한번 돌아봐야 되지 않을까 생각이 돼요. 저는 이 코로나로 인해서 모든 사람이 힘들어했지만 그러나 코로나가 준 선물이 하나 있다고 생각이 돼요. 그건 뭐냐면 무엇이 중요한지를 보여줬어요. 진짜 우리의 소망이 무엇인지, 내가 갖고 있는 소망이 진짜인지를 이렇게 그 민낯을 드러나게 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제목이 이 곡성에 나오는 그 중요한 문구죠. 무엇이 중요한디. 그래서 여러분, 고난은요, 우리로 하여금 우리의 삶을 다른 시각으로 볼 수 있게 해줘요. 그래서 진짜 중요한 것이 무엇인지를 다시 살펴볼 수 있는 기회를 우리에게 허락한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진짜 붙들고 있는 소망이 무엇인가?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의 진정한 소망이라고 얘기하는데 이 코로나를 통해서 또 코로나가 계속 오래되니까, 오래되다 보니까 이 진정한 소망이, 내가 갖고 있는 소망이 진짜 소망인지가 다시 한번 이 민낯이 드러나게 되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 모습에 우리가 때로는 너무나 이 초라해지기도 하고요. 때로는 너무나 수치스러워서 좀 어쩔 줄 몰라 하는 청년들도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러나 그렇게 되면 사단이 원하는 대로 되는 것이고, 하나님 이것을 통해서 우리가 우리의 연약함을 다시 한번 깨닫고 다시 한번 진정한 소망이신 하나님을, 예수님을 붙들길 원하신다는 사실이에요. 그래서 이 코로나 시, 코로나 기간 동안 우리 신앙의 민맛, 민낯을 안 본 사람이 누가 있겠어요? 저도 역시 마찬가지예요. 나도 역시 내 신앙의 민낯을 보았어요. 그래서 오늘 어, 그러나 그것 때문에 수치스러워하는 게 아니라 내 연약함을 인정하고 또 그래서 나의 진정한 소망이신 다시 하나님을, 주님을 다시 붙들겠노라고 결단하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우리 사역자들과 함께 오늘부터 내년을 준비하는 그 한 일주일 정도 남은 기간 동안 한 끼씩 금식하면서 또 교회에서 한 시간씩 기도하며 또 내년을 준비하고 또 우리 청년들을 위해서 기도하기로 작정했습니다.
오히려 지금 이 분위기가 크리스마스가 오히려 썰렁하고 외로운 크리스마스라고 하지만 여러분 잊지 마세요. 진짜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셨을 때 그때가 진짜 분위기가 이랬어요. 너무나 초라하고 너무나 외롭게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셨다고요. 그래서 아무도 주목하지 않는, 아무도 관심 갖지 않는 그 새벽에, 그리고 베들레헴의 한 마구간에 말구유에 누워서 너무나 초라하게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셨어요. 어쩌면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심이 우리에게 비교할 수 없는 은혜였고, 그리고 인간을 구원할 수 있는 역사를 바꿀 수 있는 엄청난 사건이었지만, 그러나 예수님의 오심은 너무나 초라하게 오셨다라는 사실입니다. 인간적으로 보면 너무나 초라하고 너무나 비참하게 예수님이 오셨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요한복음에서는요, 예수님이 빛으로 오셨지만 세상은 그를 알지 못했다고 얘기를 하고 있어요. 저는 그래서 오히려 이 썰렁하고 너무나 초라한 크리스마스를 통해서 오히려 우리 시선을 빼앗던 그 화려함들이 다 가라앉았다고, 사라졌다고 생각이 돼요. 그리고 진짜 예수님이 예, 드러나게 되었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는 이 화려함이 사라지고 나니까, 그래서 누가복음 이 장 십삼 절에 뭐라고 고백해요? 천사들이 나타나서 지극히 높은 곳에서는 하나님께 영광이요, 그리고 땅에서는 하나님이 기뻐하는 사람들 중에 평화로다라는 이 고백이 들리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리고 세상에서는 너무나 초라한 탄생이지만, 그러나 그의 탄생을 위해서 하나님이 동방박사들을 예비하시고 그들을 통해서 황금과 유약과 몰약을 하나님이 예비하셨어요. 그리고 아무도 축하해주지 않는 그 예수님의 탄생에 밤새서 양을 돌보던 목자들을 통해서 예수님의 탄생을 축하하게 만드셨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복잡하고 정신없는 성탄절의 행사들은 그때는 좋지만 오히려 시간이 지나고 나면 그 화려함으로 인해서 우리 우리에게 더 허전한 마음을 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조용하고, 어, 조용한 의미를 찾는 이런 아, 절기는요, 오히려 우리의 감정보다도 우리의 마음을 움직이는 절기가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의 영혼들을 더 성숙하게 만들어주게 된다는 것이죠. 그래서 자칫 초라한 크리스마스라는 분위기에 휩쓸려서 진짜 성탄의 의미를 놓칠까봐 우리가 여러 가지 의미 있는 방법들을 기억할 수 있는 방법들이 몇 가지가 있습니다. 우선 첫 번째는 크리스마스의 의미를 잊지 않기 위해서 우리가 크리스마스 방구석 셀 모임을 하잖아요. 그래서 세 가지 미션도 하고, 그리고 이걸 통해서 그냥 크리스마스의 의미를 좀 더 살펴보는 계기가 되었으면 참 좋겠어요.
그리고 두 번째는 이제 교회에서 하고 있는 그 에델바이스 성탄 이벤트입니다. 오늘부터 이십오일까지, 이십오일 저녁까지 교회 그 비전, 그 일 층 베드로 동상 앞에 아주 예쁘게 크리스마스 장식을 해놨어요. 그래서 어, 성탄 이벤트로 첫 번째는 아기 예수님께 드리는 성탄 메시지를 그 카드를 작성해 오고요. 그리고 아, 예수님께 드리는, 마치 동방박사가 드리는 예물을 아, 예수님께 드리고, 그리고 이웃과 함께 나눌 수 있는 물건들을 옆에 두고 가면 좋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인증샷을 찍어서 남기는 거예요. 그리고 또 세 번째 우리가 기억할 수 있는 방법은 이십오일 날 있을 성탄 예배, 비록 유튜브로 드리지만 우리가 함께 이런 기쁜 마음으로 아기 예수님의 탄생을 기억하는 마음으로 함께 예배에 참여하는 것입니다. 또 이런 것들을 통해서, 이런 방법들을 통해서 우리가 성탄의 의미를 다시 한번 돌아보고 다시 한번 되찾았으면 참 좋겠어요. 오늘, 아, 말씀을 마지막으로 읽으면서, 아, 마치려고 합니다. 오늘 그 너희라는 그 말, 너희를 위하여 그 너희에 아, 여러분의 이름을 넣어봤으면 좋겠어요. 우리 한번 여러분의 이름을 넣어서 한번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있습니다. 시작. 오늘 다윗의 동네에 복귀를 위하여 구주가 나셨으니 곧 그리스도 주시니라. 아멘. 오늘 이 주님을, 나를 위해서 이 땅에 오신 예수 그리스도를 다시 한번 묵상하는, 그분이 주인이 되는 오늘 하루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메리 크리스마스!